안녕하세요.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. 오늘은 오십만 킬로 타기 프로젝트 영상 경정비 편입니다. 오늘 제 차 경정비를 했어요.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이 차를 오십만 킬로까지 탈 건데, 물론 이제 엔진 미션 교환이나 수리 없이 되도록이면 오십만 킬로를 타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러려면 제가 경정비를 좀 잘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예방정비를 잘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공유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오늘 그 경정비 한 부분은 라디에이터 상하 호수하고 서모스탯 냉각수 교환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호수 두 개가 있죠. 이쪽이 라디에이터 상 위쪽에 들어가 있는 호수, 그리고 요게 이제 라디에이터 밑에 쪽에 들어가 있는 냉각수 호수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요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여러분들께 이 구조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었는데, 요것은 바로 이제 서모스탯이라고 하는 부품입니다. 제가 이렇게 고장나서 이거를 교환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예방정비 차원에서 미리 교환을 했죠. 자, 제가 왜 이거를 예방정비를 했을까요? 저는 지금 이제 이천십사 년식에 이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를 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고장이 나거나 뭐 누수가 되거나 누유가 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. 그런데 제가 이거를 교환한 이유가 뭐냐면, 사실은 제가 장거리를 많이 다니거든요. 차를 판매하거나 뭐 차본다를 하거나 구매 대행을 하거나 이러면 해당 지역에 가서 차를 뭐 갖다 드리는 경우들도 있고, 뭐 탁송을 제가 직접 해드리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굉장히 그 자동차를 많이 타요. 근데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냉각수와 관련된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자동차 엔진이 먹는 데미지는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. 사실 다른 부품들 같은 경우는 망가지면 시동이 꺼지면 그만이지만, 냉각수의 온도가 올라가서 열을 먹어버리면 약간 좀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. 그 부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바꿨습니다. 이게 제 라디에이터 위쪽의 호수인데요. 예전 같은 경우는 호수가 딸랑 요렇게 고무 호수로만 돼 있었어요. 지금은 커넥터 형식으로 돼서 클립 형태로 이게 딱 맞물리는 커넥터 형식으로 돼서 만들어졌거든요. 요게 이제 독일 차들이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체결이 딱 잘 돼요. 그래서 요 양 옆에 금속으로 된 지지 밴드가 들어가 있는데, 요거 때문에 한번 딱 체결이 되면 압착이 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요런 것들이 이제 점점 바뀌는 그런 부분이죠. 그래서 중간에 이제 호수가 굉장히 단단하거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막 팽창이 되거나 지금 그러진 않았는데, 이 호수가 이제 찢어져 버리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냉각수가 완전히 새버리겠죠. 그러면 엔진의 온도가 확 순식간에 올라가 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제 지인분들 중에서도 그런데, 이 라지에이터 상하 호스 중에 한쪽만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뭐 이 보통 요 클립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플라스틱 부분이 깨져가지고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때 이게 참 안타깝게 고장난 부분만 교환을 하는 분이 계십니다. 그런데 제가 예전에 자동차 부품 중에 한 쌍이 한 조로 이루어져 있는 부품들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양쪽을 다 교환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호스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망가졌어도 위아래 호스를 전부 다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 사용된 기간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차피 고장나지 않은 반대편도 빠른 시간 안에 고장날 확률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부품값이 좀 비싸더라도 또는 비싸지 않는 거라면 무조건 같이 한 세트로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라지에이터 이 상하 호스를 교환을 했어요. 다음은 서모스탯이에요. 서모스탯은 제가 한 일 년 전에도 제가 이 서모스탯의 구조나 원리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얼마 되지 않은 작은 부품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이 부품이 망가졌을 때 엔진에 얼마나 큰 데미지를 주는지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죠. 사실 얘도 지금 고장이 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이십팔만 킬로미터가 넘었잖아요. 그러면 언제 고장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죠. 차를 제가 가지고 왔을 때 차를 탄 원래 차주님이 어디까지 경정비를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중고차 딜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문제가 없으면 사실 뭐 이걸 미리 교환할 필요는 없겠죠. 제가 어 시내 운전만 하면 사실 큰 상관이 없는데 이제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서모스탯을 교환했죠. 서모스탯은 이 엔진 블럭 안에 워터 펌프가 돌아가면서 물을 엔진 안으로 이렇게 회전시켜 주거든요. 그 회전시키는 그 물의 길을 열어주고 닫아주는 역할을 하는 어, 부품이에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, 이 서모스탯 같은 경우는 팔십팔 도씨에서 열리게끔 설계가 돼 있는 서모스탯이거든요. 그러니까 금속이 열을 먹으면 팽창을 하고 냉각을 하면 수축을 하는 그런 특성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수축과 팽창의 그 개수가 높은 그런 합금을 이용해서 어, 만든 부품입니다. 이 물의 냉각수의 온도가 팔십팔 도씨가 되면 얘가 이렇게 문이 열려요. 요 길이, 물길이 싹 열리면서 요 안으로 물이 이렇게 순환을 합니다. 그리고 엔진의 온도가 어느 정도 내려갔다라고 하면 다시 얘가 딱 문을 닫죠. 그러면 예, 냉각수가 흐르지 않는 그런 식입니다. 얘를 제가 교환한 이유는 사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지금 나오는 엔진들은 대부분이 타이밍 체인이죠. 타이밍 벨트 방식은 우리가 빠르면 팔만 또는 뭐 늦으면 뭐 십이, 삼만 킬로미터에 한 번은 꼭 타이밍 벨트를 교환을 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고 이미 마음속으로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타이밍 벨트를 교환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도 설명드렸지만 주변 부품들까지 어차피 교환하고 뜯는 김에 예방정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정비사님들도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고. 근데 타이밍 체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약간 이게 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한다 또는 영구적으로 타이밍 체인을 사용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주변 부품들을 예방정비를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뭐 이 누 엔진이나 아니면 뭐 람다 엔진, 기존의 뭐 세타 엔진 요렇게 타이밍 체인으로 된 방식들 같은 경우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는 이 냉각수 라인이 경화되거나 고착이 돼서 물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 엔진이 열을 먹어가지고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타이밍 벨트 방식일 때는 타이밍 벨트도 교환하지만 벨트 세트까지 같이 뭐 각종 베어링 교환하고, 저는 그때 이제 라디에이터 상하호수 서모스탯까지 같이 교환을 하지만 얘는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엔진들이 고속도로에서 퍼진 것들을 보면 일부는 이 서모스탯이 고착이 돼가지고 냉각수가 흐르지 못해서 엔진이 열을 먹어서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팔만 킬로미터가 넘었기 때문에 전 차주분이 이거를 교환했는지 교환하지 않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 라디에이터 상하 호수하고 이 서모스탯 교환하면서 보니까 한 번도 교환을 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식이다 보니까 아직 한 번도 교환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부품이 안 좋다 이건 아닌데 부품 상태는 비교적 양호해요. 예, 좀 몇만 킬로 정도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뺄 때도 약간 쩔어 있었어요. 한 번도 교환 안 해서 그냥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얘도 예, 약간 좀 쩔어 있었습니다. 얘도 교환을 잘했죠. 여러분들 참고하실 때 지금 이 점 영 뭐 누 엔진이나 뭐 세타 엔진, 세타 투 엔진, 지디아이 감마 엔진 같은 경우도 타이밍 이 체인 방식인 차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냉각수 라인과 관련된 부분의 소모품들을 한 번씩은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내에서 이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면 바로 시동을 꺼버리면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와중에 어, 냉각수의 온도가 올라가면 이게 시동을 바로 끄기도 좀 애매하고 좀 위험한 경우들이 있어요. 그때 엔진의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먹고 오시는 손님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거는 바로 이 서모스탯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서모스탯이 이게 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고착이 돼버리면 냉각수는 흐르기 때문에 엔진이 열을 먹진 않아요. 이게 너무나 과냉이 되는 게 문제가 될지언정 엔진이 붙지는 않죠. 그런데 서모스탯의 밸브가 닫힌 상태에서 고착이 돼버리면 냉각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엔진이 끝까지 열을 먹어버려요. 그러면 이제 헤드도 변형되고 이 실린더 블록도 변형이 돼버리는 약간 그런 불상사가 생기죠. 그러면 아예 엔진을 통째로 보링을 하거나 그냥 갈아야 되는, 네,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요 작은 부품들이 망가졌을 때, 예, 그런 경우들이 있죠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상 고온 현상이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냉각수의 온도도 좀 더 빨리 오르고 이 냉각과 관련된 부분에서 이 부품들이 굉장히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미리 교환했습니다.
이제 앞으로 오만에서 뭐 한 칠, 팔만 킬로 정도까지는, 길면 십만 킬로, 이제 요 서모스탯과 이 라디에이터 상하 호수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덜 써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그래도 예, 조금씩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자, 오늘 내 차 오십만 킬로 타기 프로젝트 경정비, 오늘은 라디에이터 상하 호수와 서모스탯 교환 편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